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네, 한 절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한 절밖에 되지 않으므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홀린데이로 거룩함으로 승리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거룩함을 가지고 또 이 예배에 참석해 주시고 또 그것에 함께 도전하고자 하는 많은 분들과 함께 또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어, 거룩함으로 승리한다. 거룩함으로 승리한다. 어, 승리한다라고 하니까 누군가 좀 싸워야 될 것 같고 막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막 세상과 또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막 이렇게 대결해야 될 것 같지만, 거룩함으로 승리한다라는 것은 어, 이 세상과 막 대적해가지고 이 세상을 막 이겨먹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 거룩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래 이제 승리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는 레위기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그 거룩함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거룩함의 이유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은 구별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물론 이제 네이버 사전 같은 데 보면 이제 신성하고 또 위엄 있고 이제 그런 것이 거룩으로 여겨지지만은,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우리가 성도가 말하는 거룩함은 구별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아, 거룩이라는 것은 외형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 것, 예배를 많이 드리고 말씀을 많이 듣고 어, 많이 읽고 또 봉사도 많이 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십일조도 막 하고 이런 모습들로 나타지는, 나타나지는 부분도 있지만 그것 자체가 거룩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거 한 가지만 알아가시면 돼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거룩하게 하시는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아멘.
아멘. 네, 이어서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는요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은 구별됨이잖아요. 구별됨. 그러니까 이 세상과 구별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생각, 이 세상과 구별되기를 원하세요. 근데 그 구별됨이라는 것이, 많이 말씀드렸지만 새로 오신 분도 계시니까, 그 구별됨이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어, 나는 세상과 달라, 난 세상을 쫓지 않아, 이게 거룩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세상과 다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드렸죠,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거룩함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에도 말씀해 주고 계시지만은 너희가 거룩하길 원한다. 이 세상과 구별되길 원한다. 근데 그냥 구별되니까 단순히 구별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돼서 나에게 속해라. 구별돼서 내 안에 들어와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이 담겨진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세상과 다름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의 거룩함을 얻을 수 있구나. 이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베드로전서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너희가 모든 행실에 있어서 거룩한 자가 되라 말씀해 주고 계세요. 네, 모든 행실에 있어서 거룩한 자가 되라. 어떻게 우리가 모든 행실에 있어서 거룩한 자가 될까요? 어, 일거수일투족 우리가 거룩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사실 그 모든 것들을 다 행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래서 그럴 때 오늘 말씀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좀 더 우리가 거룩에 가까워질 수 있는 힌트를 주게 됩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 그렇구나.
아멘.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는 그 행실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해야 되는데 그것에 있어서 중요한 힌트가 뭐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거룩함, 하나님께 속한 자의 모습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요, 어, 성경에 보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성경도 매일같이 읽고요, 하나님께 예배 제사도 매일같이 드리고요, 또 다른 사람 구제하는 거 도와주는 것도 매일같이 하고요, 또 다른 사람에 있어서 헌금, 헌금도 매일같이 하고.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거룩해 보이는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거룩하지 않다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앙의 도전으로 삼고 목표로 삼고 있던 그런 일들, 예배를 드려야지, 말씀을 드려야지, 헌금을 많이 해야지, 하나님께 영광 돌려, 이렇게 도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 바리새인들을 거룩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그 말씀은, 하나님의 그 뜻은 헷갈리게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잘 지키는 사람도 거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주의 말씀만 따르, 따름이다, 이 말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헌금을 하고 구제를 했던 그 바리새인들이 거룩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것은요, 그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모든 행위들을 함으로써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아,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읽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것들로 하여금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그 안에 있는 본의, 그 뜻을 바로 이해할 때 우리가 거룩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도, 또 말씀을 읽을 때에도, 또 제사를 드릴 때에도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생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도 아, 거룩함이 어떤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일같이 읽고 하나님 뜻이라고 해서 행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거룩하지 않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 아 이들이 나의 말을 잘 못 알아듣는구나, 못 알아듣는구나. 그래서 보내신 분이 누구라고 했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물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그 이유도 있지만은 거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룩한 속성 그 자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를 보면 우리가 거룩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을 하셨어요? 고위 관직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의 말을 다 따라야지, 내 종이 돼야지 하면서 아유, 저, 저, 저런 하층민들은 아, 나한테 오지 마, 이렇게 하셨나요? 아니죠. 그 반대잖아요. 거룩한 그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신, 말씀 그 자체이신 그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창기, 세리, 죄인들, 죽은 자, 그 당시 부정하다라고 여겼던 자들에게 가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친구가 돼주시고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이게 그 거룩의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우리가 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예배를 많이 드리고 뭐 제사를 많이 드리고 봉사를 많이 한다고 거룩한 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내가 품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그 행위로서 거룩해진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상관없어. 난 말씀 읽었으니까 난 거룩한 거야. 난 예배 드렸으니까 거룩한 거야. 내가 얼마나 많은 구제와 봉사를 했는데 그러니까 난 거룩한 거야. 반대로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 그거 아니야. 그게 거룩이 아니야. 거룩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고 그 말씀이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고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거룩함이, 아, 내가 거룩하다, 하나님 거룩하다고 우리가 거룩하라고 하셨는데 내가 거룩한가? 의문이 들잖아요. 어떻게 채점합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가? 내 안에 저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가? 우리는 높은 곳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낮은 곳 가셨잖아요. 우린 부유한 곳 좋잖아요. 주님은 다 내려놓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영광, 명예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밑바닥까지 십자가 형을 당하셨던 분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거룩의 방향은 그곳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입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서만 끝나면 안 돼요. 아, 난 거룩해, 난 거룩해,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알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도 어제도 했지만은 내가 거룩해졌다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아, 그렇구나, 모든 것이 선하게 지으신 하나님이신데 왜 그렇게 부정한 것들을 정하셔가지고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합니까? 아, 그렇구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선하신 것으로 지으셨구나. 근데 부정한 것들이 왜 있냐? 아, 거룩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하려고 하시는 거구나. 우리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선하게 지으셨지만 뭐 돼지나 뭐 못 먹는 것들은 부정하게 하신, 시체, 그 세리, 창기들은 부정하게 하셨단 말입니다. 근데 왜 그들이 부정해요? 그냥 그들이 부정한 자체로 존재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거룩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이 되셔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셔서 거룩이 무엇인지를, 거룩은 이들에게도 있는 거야. 그 구원의 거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난 거룩합니다. 아, 나 하나님과 관계 좋은데요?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내가 그런 거룩한 상태라면은 이제 그 거룩함을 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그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하나님께서 분리하신 것은 그 자체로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들로 하여금 정한 것이 무엇인지, 그 거룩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정한 상태인데, 죄인이기 때문에 부정한 상태인데 그 거룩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있음으로써 아, 거룩은 이런 것이구나. 내 스스로, 난 부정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할 수 없는데 거룩이 내 안에 오셔서 거룩이 무엇인지, 난 부정한 자가 정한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이구나, 이것이 바로 구원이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별함은 아, 같이 아 여긴 더러운 거야, 아 여긴 깨끗한 거야, 이게 아니라 그 구별하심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지만 하나님께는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 거룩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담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대하시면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하뜻하게가 하뜻하게가 이제 따뜻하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행하다라는 뜻으로 제가 한번 지어본 거거든요. 그냥 단순히 어, 인간적인 마음으로 따뜻하게, 아, 뭐 좋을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어. 바리새인처럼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그 뜻을 무엇인지를 알아. 똑같은 행위인데, 똑같은 예배고 똑같은 구제고 똑같은 봉사고 똑같이 드리는 건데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담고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저라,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어, 말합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고. 어, 그리고 그런 존재는 어, 좀 하찮고 좀 사소해 보이는 그런 존재에 대해서는 어, 관, 관심을 갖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우리에게 오셔서 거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거룩을 알게 된다면, 아, 난 거룩해, 난 달라, 이게 아니라, 아, 부정한 난데, 부정한 우리인데, 도저히 정해질 수 없는 우리인데 그 거룩함, 그 거룩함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아, 그렇구나, 내가 거룩해질 수 있는 거구나, 나는 돈이 없어가지고 내 인생은 실패한 줄 알았는데 그 거룩하신 주님이 오셔서 나를 부요케 하시는구나 나는 명예를 쫓아 살았는데 그것이 아닐지라도 나를 기뻐하시는 분이 계시구나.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예수님만, 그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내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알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부요함이라.
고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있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거룩하신 예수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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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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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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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내 몸,
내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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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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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거룩하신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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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난 예수로, 거룩하신 예수로, 날 구원하길 원하시는 그 예수로, 부정한 나이지만, 밑바닥 같아 있는 나이지만, 천기와 세리와 같이 죽어있는 나이지만, 그런 자에게 오셔서 거룩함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또 그 거룩함을 알아 하나님의 뜻을 알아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시네. 아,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 부정할 수밖에 없는 저희지만 그러한 우리들에게 나타나 주셔서 거룩함을 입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부정한데 부정한데 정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보내어 주셔서 불가능한 게 아니구나, 부정한 게 부정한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구나, 정해질 수 있는구나. 아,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있을 때에 가난하여도 몸이 아파도 실패하여도 예수 한 분만이 있으므로 내가 충만할 수 있는 것이구나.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이제는 그 거룩하신 그 하나님, 거룩하신 그 예수님의 그 마음을 알아 똑같이 예배드리지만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께 무릎 꿇고 자복하며 예배드리고, 똑같이 구제하지만 하나님, 전 나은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저 같은 자를 사용하셔서 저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까? 실패하고 몸이 아파도 아니 내 인생은 끝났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몸이 아프고 실패했는데도 전 하나님이 떠오릅니다. 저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이제 나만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한 모습을 이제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들, 지인들에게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더스토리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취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